잘 들어. 딱 일 분 만에 설명할게. 오늘도 다리를 들고 찾아왔어. 아람찬교, 보롬교, 금강보행교. 나는 무교. 아, 미안. 국내 최초 V자형 다리 항나래교 기억나지? 이번엔 U자형 다리 아람찬교야. 대교 위 풍경이 겁나게 아름답지? 아람찬교는 금강의 동물들도 살기 편안한 조명들로 보는 나도 좋고 새도 좋은 배려 넘치는 다리라고 할 수가 있지. 차도 위를 달려도 이렇게나 멋져. 야경도 참 끝내주지? 이게 바로 아람찬교야. 다음으로 행복도시의 북쪽 노스를 담당하는 보롬교가 있어. 아치 모양의 다리로 건너다 보면 달이 차고 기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지. 다리 위를 걸었을 때 풍경도 예뻐. 갈대가 흔들거리고 고라니와 친구가 될 수 있는 보롬교는 완전 경치 맛집. 이 대교를 달리다 보면 가끔 그녀가 생각나기도 해. 마지막 행복도시의 비장의 카드, 금강보행교야. 내년에 개통 예정인 금강보행교는 수변공원과 세종시청을 연결하는 동그란 다리야. 환상의 시간여행이라는 컨셉으로 만들어지고 있고, 또 여기 삼백육십 도 전망대에서 볼 수 있는 금강의 풍경이 아주 아주 환상적이지. 열심히 공사 중이니까 기대해줘. 풍경이 멋있고 다리가 멋있고 다음이 기대되는 곳, 그게 바로 행복도시야.